와, 둘, 셋.
안녕하세요, 여자친구입니다.
네, 오늘 DMZ 평화 콘서트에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요.
네.
어, 오늘 다 같이 어, 재밌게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여러분 재밌게 즐기고 계신가요?
어, 덥진 않으세요?
그러면 아, 덥다고요.
더우시다고.
더우시다고. 그러면 저희 무대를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시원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살짝이라도 입바람이라도
후. 네, 그러면 이 분위기를 우리 타서 다음 곡을 들려드려야 되는데요.
네.
다음 곡은 여러분 저희 같이 즐기기 정말 너무 좋은 노래예요.
어, 진짜 좋아요, 여러분.
네, Fingertip이라는 곡인데요. 여러분 혹시 후렴구에 같이 탕탕탕 해주실 수 있나요?
와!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바로 다음 곡 Fingertip 들려드릴게요. 지금까지
여자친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따라 불러주세요.
응원은 힘차게.